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김명희문학TV, 저는 시와 소설을 쓰는 김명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영남일보 신춘문예 당선작 성욱현 시인의 미싱을 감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눈 감으세요. 미싱, 성욱현. 몸에 맞추어 옷을 만들던 시절은 지났다. 우리는 만들어진 옷 속에 몸을 끼워 넣는다. 입지도 않는 옷을 산 걸 후회했고 세상에 이렇게나 많은 옷이 쏟아지다니, 이게 뭐니? 창고에 갇힌 미싱은 소리 없이 울면서 혼자 돌아갔겠다. 할머니가 늙어가는 소리처럼 소리 없이 할머니를 입는다. 미싱을 배울 때가 좋았어. 할머니는 사라질 것만 같은 초크선을 따라서 엉킨 실을 풀며 매듭을 새기며 몸에 맞는 옷을 만들었겠다. 미끈하고 곧게 선 재봉틀 위를 걸어가던 할머니는 두 발을 가지런히 하고 누워 계신다. 열여덟 살 소녀가 누운 나무 관 삐걱거린다. 새 옷에서는 차가운 냄새가 난다. 몸은 언제나 헌 것이라 옷보다 따뜻한 것일까? 치수를 재어 나를 먹이고 입히고 씻기고 재우며 할머니는 오래된 치마처럼 낡아가며 얇아지고 있었던 것이다. 할머니의 손이 내 허리를 감싸 나를 한 벌의 옷으로 만들었다는 걸 도무지 알 수가 없었고 거실 한쪽으로 미싱을 옮긴다. 미싱 가마에 기름칠을 하던 할머니도 오래도록 팔꿈치가 접혀 있었다. 여기 앉아보세요. 눈발이 창에 드문드문 박음질을 하고 있어요. 어떤가요, 여러분? 이 시 미싱은 제가 자주 이야기하는 주제를 안으로 모아간다 라는 기준으로 봤을 때 특히 주제를 안으로 잘 모아간 시의 모범입니다. 여러분이 이 시를 자주 옆에 놓고 읽어보기를 바래요. 보겠습니다. 미싱. 자, 미싱 하면 여러분 떠오르는 거 뭐가 있어요? 재봉틀, 초크, 실, 매듭, 바느질, 자로 재다 할 때 줄자, 또는 옷감, 그죠? 원단, 음, 그런 것들. 그러면 그런 것들이 시의 이야기가 되어서 적절히 잘 스며 있으면 이 시가 잘 형성된 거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것을 제가 말하는 주제를 안으로 잘 모아갔다라고 이야기를 제가 하는 겁니다. 볼게요. 미싱. 몸에 맞추어 옷을 만들던 시절은 지났다. 그쵸? 요즘은 의상실이 사라졌죠? 과거에는 시장 골목이나 어디 골목도 다 마네킹이 옷 입고 있고 의상실이었잖아요. 자로 몸 신체 치수 재서 맞춤이 굉장히 많았죠. 몸에 맞추어 옷을 만들던 시절은 지났다. 우리는 만들어진 옷 속에 몸을 끼워 넣는다. 이제 바뀌었다는 얘기예요. 막 쏟아져 나오는 옷들 속에 이제 치수마다 우리가 우리 몸에 맞는 옷을 골라 입는 거죠. 맞춤 옷이 아니고 기성복들 중에 골라 입습니다. 그것을 시인은 낯설게 말하죠. 어떻게? 우리는 만들어진 옷을 입어서 사이즈를 찾는다라고 하지 않고 뭐라 그랬어요? 우리는 만들어진 옷 속에 몸을 끼워 넣는다. 끼워 넣는다. 낯설게 말하고 있죠. 그리고 시대의 변천사이기도 하고. 입지도 않는 옷을 산 걸 후회했고 세상에 이렇게나 많은 옷이 쏟아지다니 이게 뭐니? 창고에 갇힌 미싱은 이제 미싱이 많이 쓸모 없어졌고 뒤로 밀려났죠. 창고로 밀려났어요. 창고에 갇힌 미싱은 소리 없이 울면서 혼자 돌아갔겠다. 옛날에는 여러 가지로 형편도 어렵고 그런 물자 전략 차원에서도 웬만한 건 다 고쳐 입고 옷이 너무 큰 거 언니가 입던 옷은 잘라서 또 동생이 입고, 그죠? 동생이 입다가 또 더 이상 낡아서 못 입으면 그것도 잘라내고 낡은 건 잘라내고 또 막 조각조각 이어서 또 조각보를 만들어서 상보로 쓰고 커튼으로도 쓰고 또는 뭐 베갯잎으로도 쓰고 굉장히 다양한 재활용을 많이 했죠. 근데 요즘에는 그런 게 없어요. 뭐 세 장에 만 원, 다섯 장에 만 원 그러면 여러분 어때요? 그런 거 막 사서 그냥 일회용으로 입고 버리고 입고 버리고 하죠. 그런 시대가 환경을 지금 완전히 중병을 앓는 지구로 만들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할머니가 늙어가는 소리처럼 소리 없이 할머니를 입는다. 할머니가 이 시적 화자를 그 오래된 시집 올 때 아마 갖고 왔겠죠. 혼수로 할머니가 그 미싱을 가지고 항상 이 손녀인지 손주 뭐 손자인지 손녀인지 아무튼 음, 늘 이제 옷을 만들어 입히고 지어 입히고 했던 거예요. 미싱을 배울 때가 좋았어. 할머니는 사라질 것만 같은 초크선을 따라서. 초크가 원래 분필 같은 성분이죠. 그래서 선을 그리면 순간은 보이는데 나중에 툭툭 치면 어때요? 가루가 확 날아가면서 지워집니다. 할머니는 사라질 것만, 그러니까 쉽게 사라져요. 초크선은 그려도 그냥 풀썩 먼지 날려가면 분필가루처럼 그냥 확 날아가면 지워지죠. 그래야만 원단에 그릴 수가 있죠. 그게 오래 남으면 원단을 사용할 수가 없죠. 그, 그 볼펜 선이 남으면 안 되죠. 그래서 초크, 분필을 사용합니다. 할머니는 사라질 것만 같은 초크선을 따라서 엉킨 실을 풀며 매듭을 새기며 몸에 맞는 옷을 만들었겠다. 엉킨 실을 풀며 매듭을 새기며 뭐예요? 인생살이죠? 엉킨 사연, 힘든 사연, 눈물진 사연, 그것들을 뜯고 수선하고 다시 박음질하고 고쳐입고 그게 뭐예요? 살아가는 행위죠. 그것을 박음질하는 행위와 맞대어서 이야기를 해놨어요. 미끈하고 곧게 선 재봉틀 위를 걸어가던 할머니는 아주 손 맵시가 야무졌던 분이란 얘기죠. 두 발을 가지런히 하고 누워 계신다. 어디에? 돌아가셨어요. 열여덟에 시집 오셨나 봐요. 그러니까 열여덟 살 소녀가 라고 이야기합니다. 열여덟 살 소녀가 시집을 미싱을 혼수용품을 갖고 와서 평생을 가난을 수선하면서 살다가 나이가 들고 늙어서 관 속에 있는 거죠. 열여덟 살 소녀가 누운 나무 관 삐걱거린다. 새 옷에서는 차가운 냄새가 난다. 이 경험 해봤나요, 여러분? 저는 해봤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다 그거, 아, 그거 맞아 그럴 거예요. 새, 새 옷의 냄새가 있죠. 몸은 언제나 헌 것이라. 아, 여기가 아주 최고의 문장입니다. 몸은 언제나 헌 것이라. 옷보다 따뜻한 것일까? 이게 뭐예요? 이 시인만이 찾아낸 재해석이죠. 철학이고. 여러분의 시에는 반드시 이런 뭔가 깨달음이 들어가야 돼요. 그것이 제가 이야기하는 시쓰기는 A에서 B를 넘어 C가 되게 하는 것이다. 그 C 지점이 들어가야 비로소 그 시는 제대로 된 모양을 갖게 되는 거죠. 이 시에서 시는 여기입니다. 몸은 언제나 헌 것이라. 옷보다 따뜻한 것일까? 치수를 재어 나를 먹이고 입히고 씻기고 재우며 어렸을 때부터 자랄 때까지 계속 씻기고 입히고 한 거죠, 할머니가. 할머니는 오래된 치마처럼 낡아가며 얇아지고 있었던 것일까? 죽어가고 늙어가고 소멸해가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을 무엇으로 말했어요? 원단처럼 말했죠. 얇거나 두꺼운 원단처럼 치마처럼 낡아가며 얇아지고 있었던 것이다. 이건 뭐예요? 시적 비유죠. 시적 비유인데 다른 것에 비유한 게 아니라 미싱에 연관되는 언어들을 모아 모아서 그 언어의 시적 사유를 연결해 놨잖아요. 이것이 시의 주제를 모아갔다는 얘기입니다. 할머니 손이 내 허리를 감싸 나를 한 벌의 옷으로 만들었다는 걸 도무지 알 수가 없었고 거실 한쪽으로 미싱을 옮긴다. 미싱가마에 기름칠을 하던 할머니도 오래도록 팔꿈치가 접혀 있었다. 여기 앉아보세요. 눈발이 창에 드문 드문 뭐를 하고 있다? 박음질을 하고 있어요. 라고 말하죠. 눈발이 창에 송이 송이 떨어지고 있어요. 그러면 뭐예요? 이 주제를 모아가지 못한 거죠. 그냥 평범한 눈 내리는 이야기만 그리고 끝나는 거가 되는 거죠. 그러면 시가 깊이가 있어요? 울림이 있어요? 없어요. 그냥 눈 내리는 이야기가 다예요. 그런데 여기서는 눈발이 창가에 드문 드문 박음질을 하고 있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눈 내리는 거라는 이야기도 알겠으면서 이 문장 하나를 읽는 순간 또 다른 다층의 메시지, 이미지, 울림, 그림이 나오죠. 어떤 그림?
할머니가 미싱하던 모습, 그 할머니가 만들어준 옷을 입고 뛰어다녔던 화자, 그죠? 그 긴 세월들이 주마등처럼 파노라마처럼 나타나죠. 왜? 눈발이 창에 드문드문 박음질을 하고 있다고 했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이 이 시의 주제, 즉 뭐예요? 미싱을 가지고 힘겨울 때나 슬플 때나 기쁠 때나 늘 최선을 다해서 삶을 꿰매고 고쳐입고 수선하면서 인생을 살아온 할머니의 일대기, 그 이 시의 주제를 뒷받침해주는 시의 마지막 문장까지 어느 한 곳도 집중력이 떨어진 곳이 없습니다. 이래서 이 시가 주제를 안으로 모아간 시에서의 모범이라고 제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우리가 어떤 시의 소재를 택했다면 그 시에서는 첫 문장에서 마지막 문장까지 그 소재가 갖고 있는 다양한 특성을 다채롭게 보여주면서 시인이 하고 싶은 말의 울림을 형성시켜야 그 시가 끝까지 한 목적으로 한 주제로 꿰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시는 여러분이 아주 자주 보면서 교과서로 삼을 만한 시라는 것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선 소감 볼까요? 천구백구십사 년 여름에 태어났습니다. 이 시인도 올해 뭐 이십구 세, 삼십 세 됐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웰빙시에서도 올해 삼십 대에 속하는 청춘들의 시인들의 시들을 어, 많이 보는데, 이 시는 할머니의 추억이고 앞에 웰빙과 또 면접 스터디 그런 시들은 자신들의 현실에서의 현실과 사회가 원하는 그 지향점에서의 괴리감, 그 속에서의 방황 또는 갈등 또는 충돌, 그런 것들을 내면을 그렸죠. 자, 천구백구십사 년 여름에 태어났습니다. 기록적인 폭염이 있었답니다. 그래서 몸에 열이 많았을까요? 저는 비오는 날이 좋았습니다. 비오는 날 창가에 서서 종이 비행기를 날리는 것이 시를 쓰는 일이라 생각했습니다. 제 마음이 화창한 날에는 글을 쓰지 못했습니다. 화창한 날엔 글이 원래 안 써집니다. 원래가 걱정이 없는데 뭔가 센치해져야지 글이 더 쓰고 싶어지죠. 저는 시쓰기를 곧잘 멈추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시인이 되었습니다. 왜 시인이 되었을까요? 시를 많이 무작정 쓰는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고 쓰기 단계까지 가기 전에 많은 사유를 생각해야죠. 생각하는 시간, 내 안에 어떤 생각을 곰삭이고 발효하는 그 과정이 없이 쓰는 거는 백날 써봤자 뭐만 써져요. 날것만 써지죠. 아무 깊이도 없는 말의 덤이죠. 덩어리. 내용도 없는. 시는 무조건 써야 돼요. 물론 제가 무조건 쓰라고 하죠. 그런데 무조건 써야 된다는 그 조건 속에는 내가 하고 있는 생각들을 써야죠. 그죠? 내가 본 세계. 그냥 시를 쓰기 위해서 쓰는 게 아니라 내가 본 세계를 쓰는 것을 계속 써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거기에서 여러분이 오해하면 안 됩니다. 결국은 뭐예요? 내가 많은 시를 쓰기 위해서는 무엇이 앞에 담보되어야 되죠?
많이 생각해야 되고, 많이 봐야 되고, 많이 알아야 되고, 많이 찾아봐야 되고, 많이 경험해야 되고, 뭘 먹어야 나올 게 있지 않겠어요? 그죠? 무엇이 바뀌었나 생각해 봅니다. 열심히 하루를 펼치고 활자를 따르며 시를 날립니다. 아직도 제 시는 방향을 가늠할 수 없고 한순간 추락하기도 하고 쉽게 졌습니다. 누구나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지켜봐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하릴 없이 땅을 찍는 머리보다 손끝을 떠나는 비행의 순간을 감각할 수 있다는 게 다행입니다. 이제 저의 궤적에도 의미가 생겼습니다. 계속할 겁니다. 저의 기록이 우리가 되는 순간이 찾아왔으니까요. 혼자서 썼던 시가 이제 독자들이 함께 이 시를 읽게 되었다는 뜻이기도 하죠. 즉 뭐예요? 당선을 말합니다. 심사평, 정호승, 신용목 시인의 심사평. 나머지는 읽어보세요. 시의 언어는 전달 가능성과 전달 불가능성 사이를 오간다. 이상하게 들리지만 그것은 언어의 운명이기도 하다. 시는 정보의 도구로 전락한 언어를 선언의 자리로 되돌려 놓는다. 선언이라면 시는 교환되기보다는 제출되는 것이며, 뭐예요 이게? 내가 본 세상, 내가 느낀 철학, 재해석을 말하는 거예요. 내가 본 세상은 이래, 내가 본 미싱은 이거야. 선언하는 거죠. 제출하는 거예요. 그죠? 교환이 아니고 타협이 아니에요. 시는 내가 본 세계를 그냥 무덤덤하게 말해버리는 거죠. 내 철학, 내가 본 발견, 내가 본 인생의 재해석을 내놓는 거죠. 그로써 한 사람의 생을 증언하는 유일한 목소리가 된다. 인생은 정부의 틈 사이로 희미하게 멀어지거나 그 틈 사이에서 반짝이는 신비를 통해서만 인간의 시간을 보여주는 것이다. 단언컨대 시 말고 다른 언어로 쓰여진 삶이 인생일 리 없다. 맞습니다. 그렇다면 모든 인생은 인간의 육체로 쓰는 시인 셈이다. 이 미싱이라는 시 속에서도 할머니는 미싱을 통해 자신의 인생을 꿰매고 꿰매면서 덧대면서 써나간 것처럼 여러분 모두의, 여러분의 살아가는 그 모두의 인생 인생이 다 시이고 육체로 쓰는 시집인 셈이죠. 그것이 심사자들이 미싱을 제일 위에 놓을 수밖에 없는 이유였다. 나머지는 읽어보세요. 자, 많이 배우셨나요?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사 년 영남일보 시 당선작 미싱, 성욱현 시인의 아주 훌륭한 시를 감상했습니다. 영남일보와 성욱현 시인과 정호승, 신용목 두 분 시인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항상 잊지 않으시고 저에게 후원 계좌를 통해서 또는 슈퍼땡스를 통해서 또는 멤버십 회원 가입을 통해서 또는 여러분이 구독, 좋아요 버튼을 눌러줌으로 인해서 저에게 물심양면으로 늘 뜨겁고 따뜻한 응원을 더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그 응원과 그 후원과 그 격려의 박수로 저는 에너지가 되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그 뜨거운 사랑, 뜨거운 후원, 뜨거운 격려 잊지 않고 항상 매 순간 영상을 만들 때마다 최선을 다하도록 할 것을 약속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푸날라우 베이커리를 공부하겠습니다. 읽어오세요. 이 시에서 하이브리드 기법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하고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여러분 도움되셨나요? 그래요. 고생하셨어요. 다음에는 더 또 새롭고 알찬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저는 시와 소설을 쓰는 김명희였고요. 쉬세요, 이제. 고생하셨어요. 여러분, 안녕, 안녕.